이벤트 4주차 페러 무기를 획득했습니다. 스태프를 받기로 결정을 했고요. 퀘스트를 전부 완료했다. 스태프를 받게 되면은 이제 인벤토리에 세공의 망치, 개조의 망치, 인챈트 상자까지 해서 다 발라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스태프이기 때문에 마법 공격력 올라가는 푸른 개조석으로 개조를 했고요. 아무튼 5강을 마쳤으면 이제 6강을 하러 가야 되는데, 이제 알반 훈련소에 아튼 시미니의 모루라는 숨겨진 층이 있어요. 난이도를 맞춰서 가면은 모루가 많이 나옵니다. 조합 찾아보는 거는 이제 구글링 하면 나오니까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내가 가지고 있는 돌 맞춰보세요. 이제 6강을 도전을 할 건데 67%래요. 아튼 시미니님 제발 붙여주세요. 아, 슬프다. 자, 아직 라데카, 보호의 라데카 남았다. 다시 갑시다. 아싸, 6단 성공. 45%밖에 안 돼. 갑시다. 아, 실패다. 네, 뭐 그렇게 됐습니다.